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6절 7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여러분, 부끄러움은 언제 느끼죠? 부끄러움을 누구에게 느끼죠? 사실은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움은 나에게 느끼는 거예요. 내가 나를 향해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끄러운 마음은 혼자 있을 때도 느껴져요. 자기가 거울을 보면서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혼자 가만히 눈 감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부끄러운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부끄러워졌다라는 것은 그것은 내가 나를 향해 부끄러운 거예요. 다른 사람의 눈 때문에 부끄러워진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부끄러워서 치마를 둘렀다. 그것은 하와가 아담의 눈을 의식해서 부끄러워서 둘른 것이 아니에요. 아담이 하와의 눈을 피해가지고 수치스러운 것을 가린 게 아니에요. 하와는 하와대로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낀 것이고 아담은 아담대로의 내면의 부끄러움이 있었어요. 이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부끄러운 것은 창피한 거하고 좀 달라요. 창피하다는 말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내가 자각하면서 창피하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남 창피하다, 남 창피해서 못 살겠다, 그런 말을 해요. 그렇죠. 남이 있어야 창피함이 성립이 돼요. 그런데 부끄러움은 남이 없어도 나 혼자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통일교에서 말하듯이 무슨 뱀과 하와가 무슨 관계를 맺어가지고 부끄러움이 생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이것을 먹어버렸어요. 거기에 대한 내 자신의 부끄러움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것이 하와가 느낀 부끄러움이고 아담이 느낀 부끄러움이에요. 그리고 뱀의 유혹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에요. 뱀이 인간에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뱀이 무엇을 베풀었나요? 아무것도 베풀지 않았어요. 말뿐이었어요. 그 말도 거짓말이었다고. 그게 사탄이 하는 짓이고 이단들이 하는 짓이에요. 말뿐이에요. 해준 게 없어요. 달콤하고 유혹된 말을 던져가지고 사람을 망가뜨려요. 신세를 망치게 한다고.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하고 인생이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고 이단들이 하는 짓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좋은 것 다 주셨다고요. 뭐든지 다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부족하게 해준 게 뭐가 있어서 선악과를 또 따먹었죠? 거기에 대한 부끄러움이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다. 그런 말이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스스로 느꼈어요. 그리고 두려움이 생기고 관계가 단절된 것에 대해서 그 다음에 무서워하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어버리고 그 다음에 역사는 뭐예요? 질투하고 살인하고 막 나가잖아요. 완전히 행복이 무너졌잖아요. 이 뱀의 유혹을 따라 갔다가 완전히 그냥 인생이 망가졌잖아요. 그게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말로예요. 하나님께서 좋은 거 다 주셨는데 왜 그 달콤한 유혹에 빠지냐고요. 선악과를 대롱대롱 매달아 놓고 요거 먹으면 행복해진다는 이단들의 말에 왜 속느냐고요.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 비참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이단들에게 빠진 사람들은 비참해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어겼을 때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요. 내게 부끄러움이 있어야 돼요. 혼자서 부끄러움을 느낄 줄 알아야 돼요. 누가 부끄러움을 지적하고 너 잘못해서 너 죄인이야. 그럴 필요도 없어요.
내가 느껴야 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가 안에서부터 나와야 돼요. 누가 지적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면서 다시 회상하면서 아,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걸 왜 먹었을까? 부끄러워져야 돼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걸 왜 했을까? 하나님의 말씀 들었는데 왜 내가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반대로 살았을까? 부끄러워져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말씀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근데 예배 시간을 소홀히 하고 빠지고 제멋대로 살았어요. 부끄러워해야 돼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못했어요. 그러면 예배 드리러 갈 때 부끄러움을 느껴야 돼요. 이것을 양심이라 그래요. 칸트는 이것을 마음의 도덕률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내 양심이 부끄러워질 때, 그때 신앙의 진일보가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부끄러움을 느끼고 회개하고 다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